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대한민국이 거룩해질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거룩해질 것입니다. 우리 아들, 딸들과 손자, 손녀들이 거룩하게 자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전환 수술 없는 성별 변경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떤 상황인가 말씀드리고 우리가 다 같이 크게 외쳐야 될 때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좀 최근 뉴스 제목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리고 주십시오.
성전환 수술 없이도 성별 정정 그게 가능해. 성별 정정 지난해만 200건 허가. 성별 정정 그 판사가 잘해준대. 법원 쇼핑 다니는 트랜스젠더들.
지금 작년에만 성전환 수술 없이 남자가 여자로, 여자로가 남자로 바뀐 케이스가 200건이나 됩니다. 어떤 판사는 해주고 어떤 판사는 안 해주고, 어떤 법원은 많이 나오고 어떤 법원은 잘 안 나오고, 그러니까 법원 쇼핑, 판사 쇼핑을 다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선진국 사례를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이요.
자동차 보험료 90만 원 아끼려고 남자가 여자가 된 사실을 아십니까? 군대 갈 남자들이 여자로 변했다가 징집 나이가 지난 후에 다시 남자가 된다면 대한민국 국방은 누가 지킵니까?
2018년 카나다에 있는 한 20대 남자 청년이 여자가 여자로 자동차 보험 신청하면 90만 원이 싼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로 성별을 바꿔가지고 성전환 수술도 안 하고 그렇게 자기가 진술하고 그 자격증 받아가지고 여자로 신청해가지고 보험료 90만 원 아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전환 수술 없이 성별 전정하면 남자들이 군대 징집기에는 여자로 바뀌었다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남자로 되돌아오면 대한민국 국방 누가 지킵니까? 이제 여자도 군대 가야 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케이스 사례 한번 보여드립니다.
해군 출신 남성이 여자로 성전환하여 여성 격투기에 출전, 상대방 여성 선수 두개골 파손.
저 근육을 보십시오. 이렇게 싸우니 스포츠에서 누가 여자가 남자를 이기겠습니까?
남자 성기 달린 선수 5명 여배구 출전, 진짜 여자들은 벤치에 캐나다 발칵.
여자 선수들 밀리고 있습니다.
남자부에서 462위였던 남자 수영 선수가 여자 선언 후 여성 경기에 출전 연속 1위. 탈의실에서 동료 여성 선수들에게 남성 성기를 노출하여 논란됨. 남자 성기 달고 여수영서 1등한 기록 다 지워달라 여성 선수들 소송 나섰다. 미국.
여기 여러분 보시는 이 남자가요, 키가 193cm입니다. 남자 수영 경기에서는 계속 400위 이하로 밀리다가 여자라고 그러고 여자 경기에 출전해서는 계속 신기록 세우면서 1등을 하는 겁니다. 참 다행스럽게도 트럼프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남자 여자밖에 성 없다고 정부가 발표를 하니까 소송에서 이겨서 지금 이 남자는 기록이 다 취소됐습니다.
영국 성전환 수술하지 않고 여자가 된 생물학적 남성이 여성 교도소에서 동료 여성 수감자 4명 성폭행. 미국 생물학적 남성인 여자가 여성 교도소에서 여자 수감자 2명 임신시킴.
여러분 보는 이 두 사진이 다 동일인입니다. 남자가 보기에도 산적같이 생겼죠? 여자라고 하고 가발 쓰고, 이 사람은 성범죄 경력인 전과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라고 하니까 여자 교도소에 들어가서 무려 4명을 성폭행했습니다.
이러고도 그냥 영국이 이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은 2명 임신시켰다고 합니다.
미국 LA 한인 찜질방 여탕에 남자가 들어갔지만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 막을 수 없었음. 2024년 1월 한인 여성 김모 씨는 미국 LA 여성 사우나에서 남성 성기를 버젓이 드러낸 생물학적 남성이 여탕에서 알몸으로 당당히 돌아다니는 것을 보고 심한 충격과 수치심을 느낌. 당시 여탕에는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여자아이도 있었음.
여러분, 차별금지법 막는 거는 동성애는 빙산일각이에요. 이 젠더 문제, 자기 마음대로 성주장하는 대로 네 성이 된다. 이것 때문에 나라가 혼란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별금지법 통과되면 젠더 문제도 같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성애만이 아니라 나라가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크게 무너진다, 이렇게 알고 막으셔야 돼요.
미국 고등학교 화장실에서 트랜스젠더에 의해 성폭행 당한 딸의 부모가 학교를 고소.
남자가 여자라고 그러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어린 학생들이 성폭행하는 겁니다.
미국 스톤브리지 고등학교 여자 화장실에서 한 여학생이 치마를 입은 남학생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음. 남학생은 자신의 성 정체성을 낮에는 남성, 밤에는 여성으로 주장하는 정신적 트랜스젠더였다고 함.
자기가 낮에는 남자, 밤에는 여자니까 밤에는 여자 화장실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어린 여자 들어오니까 성폭행한 겁니다.
오늘은 남자, 내일은 여자, 영은행 성소수 직원의 양면사원증 직원만 3만 6천 명.
3만 6천 명 되는 대규모 영국은행이 날마다 바꾸는 직원들이 많으니까 아예 양면 사회증 줘서 오늘은 여기는 남자, 뒷면은 여자. 그래서 남자인 날은 남자 이거 대고 들어가서 문 열고 들어가고, 이게 있어야 비밀 코드가 다 있으니까 이렇게까지 배려해줬다고 잘했다고 기사가 난 겁니다. 영국에서. 이게 지금 재작년 뉴스입니다.
캐나다에서 한 아버지가 14세 딸에게 성전환 수술을 쉽게 하는 호르몬 억제제 투여를 반대하다 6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음. 성전환하기 전에 딸 사진을 들고 있는 아버지, 남자로 성전환한 딸.
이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14살 딸 성전환하는 데서 반대했다가 징역형 6개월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 딸은 마침내 보이가 돼가지고 남자가 돼가지고 또 이렇게 잘했다고 또 장미꽃 한 송이 받고 사진 찍은 겁니다.
뉴질랜드 여학생에게 남호칭 거부한 교사 면허 취소. 2023년 뉴질랜드에서 한 수학 교사가 자신을 남성으로 불러달라는 여학생 요구를 거부하여 해고되었음.
이 수학교사는 크리스찬이에요. 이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이게 통과되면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교사가 남학생이 여학생, 여학생이 남학생으로 불러줘서 자기 거부했다가 해임당한 거예요.
트랜스젠더 성별 정정의 수술 확인서 지침 대법원 폐지 검토.
성별정정에 대해서 수술이 필요하다고 하는 이 예규 규정 조항은 법원 판결이 아니라 대법원 행정처 소관이에요. 행정처장은 천대엽 대법관이십니다. 여러분, 행정처에다 의견 빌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큰일 납니다. 우리 자녀들 큰일 납니다. 안 됩니다라고 외쳐야 돼요. 대법원장에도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 창조지 무너뜨리고 성별 왔다 갔다 하면서 나라 망치는 일을 우리나라에서는 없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빛과 소금 되는 것을 이것을 외치고 그리고 전화하고 게시판에 글 쓰고 여러분의 의견에 피력해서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그리고 이 나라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외쳐야 되고, 여기 계신 분들 국민들은 먹고 살기 바빠서 잘 신경을 못 씁니다. 주변에 여러분들이 알리셔야 됩니다. 이런 자료들 카톡방에 다 돌리셔야 됩니다. 국민들이 다 계몽되도록 외치셔야 됩니다. 그게 빛과 소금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오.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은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은
내가 대가를 치를지라도
내가 대가를 치를지라도
성경의 진리를
성경의 진리를 말하고 글로 쓰고
말하고 글로 쓰고 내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